여러분, 유럽 사람들은 영어를 어떻게 배울까요? 책상에 앉아 교재만 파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익힙니다. 오늘은 그들의 루틴을 소개할게요. 따라하면 여러분도 매일 영어에 노출되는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듣기입니다. 유럽에서는 출퇴근길에 영어 팟캐스트나 라디오를 자주 틀어놓습니다. 핵심은 집중해서 공부하려는 게 아니라 배경음처럼 계속 영어를 듣는 거예요. 귀가 영어 소리에 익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해력이 올라갑니다. 두 번째는 말하기. 유럽 사람들은 친구나 동료와 대화할 때 아주 짧은 순간에도 영어를 섞었습니다. 예를 들어 점심 메뉴를 고를 때 오늘 뭐 먹을까 대신 영어로 표현해보는 거죠. 생활 속 작은 대화가 쌓이면서 말하기가 편해집니다. 세 번째는 읽기입니다. 아침에 영어 신문 헤드라인이나 휴대폰 뉴스 피드를 오 분 정도 읽습니다. 다 이해하려 하지 말고 중요한 키워드와 흐름만 잡으면 됩니다. 이게 꾸준히 쌓이면 독해력이 확 늘어요. 네 번째는 쓰기. 유럽 사람들은 일기를 간단히 영어로 쓰거나 매일 메신저에 짧은 영어 문장을 남깁니다. 예를 들어 Today I felt tired but happy. 이렇게 하루 한 줄만 써도 영어로 생각하는 힘이 길러집니다. 다섯 번째는 문화를 활용하는 겁니다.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는 처음엔 한국어 자막으로 보고 그 다음엔 영어 자막, 마지막엔 무자막으로 보는 거예요. 노래 가사를 보면서 따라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. 재미와 공부가 결합되면 오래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마지막은 꾸준함. 유럽 사람들도 하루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투자합니다. 대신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루틴을 지켜요. 짧아도 꾸준히 하는 게 실력을 만드는 핵심입니다. 정리해볼까요? 듣기, 말하기, 읽기, 쓰기, 문화, 그리고 꾸준함. 이 여섯 가지 루틴이 바로 유럽식 영어 공부의 비밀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따라 해보세요. 영어는 매일 오 분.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루틴을 만들어가요.